여름 내내 이 쿠션만 바르고 있어. 친구 추천으로 샀다가 온 가족이 쓰고 있는. 여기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이거 두 개 딱 보기만 해도 열감을 낮춰줄 것 같이 생겼다. 양면 테이프가 붙은 퍼프에 기름 종이가 딱 하나씩. 쿨포스쿨에서 이런 걸 하는 픽서보다 이렇게 발라주는 픽서가 훨씬 더 오래가더라. 마이너스 육 도 아이스 데오 시트는 처음 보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리미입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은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어떤 추천템이냐면 바로 여름에 저 혼자만 알고 싶었던 여름 꿀템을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도 올해 발견한 제품들이라 아마 처음 보시는 제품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하나씩 소개해봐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제품은 발을 씻자라는 <laughs> 제품인데요. 요거는 제가 친한 친구들한테 올리브영에서 여름에 꼭 필요한 거 너네 뭐 사? 라고 물어봤더니 갑자기 발을 씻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올리브영에서 뭐 사냐고 하니까 발을 씻자라는 제품을 판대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던 제품인데요. 아마 이게 레몬향이랑 자몽향은 올리브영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갔더니 이렇게 알래스카 빙하수 버전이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여기 뭔가 쿨링 이렇게 써있어가지고 뭔가 여름에 쓰기에 좀 더 시원하려나 싶어서 구매를 해봤던 제품이거든요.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사용법이 진짜 간단해요. 여름에는 왜 슬리퍼를 신고 다니거나 샌들을 신고 다니면 발이 야외에 이렇게 노출이 되잖아요. 그래서 뭔가 집에 들어오면 항상 발을 씻어도 좀 꿉꿉하고 찝찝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럴 때 쓰기 좋은 제품인데요. 굳이 막 이렇게 앉아가지고 발을 손으로 안 닦아도 이걸로 이렇게 꼭 욕실 청소하듯이 발에 칙칙 뿌리면 거품이 나오거든요. 발에 거품을 뿌리고 발길을 이렇게 문질문질하고 물로 헹궈주기만 하면은 진짜 뽀득뽀득하고 향기로운 발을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인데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이게 쿨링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그 다른 레몬과 자몽보다 훨씬 뭐 쿨링 효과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자몽이랑 레몬 향은 아니지만 어, 향긋한 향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화장실에 이렇게 딱 세워두고 온 가족이 외출했다가 돌아오면 이걸로 발을 씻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뭐 바디워시나 이런 걸로 닦을 때보다 좀 더 뽀득뽀득하고 쉽게 발을 닦을 수 있어가지고 요거는 좀 잘 산 것 같아요, 여러분. 작은 용량은 정말 싸게 할인을 하고 있어서 구매를 했어요. 한 오천 원대에 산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가성비까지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제품은요. 바로 요 아이스 데오 시트인데요. 요런 좀 비슷한 제품은 본 것 같은데 이렇게 마이너스 육 도 피부 온도 감소해서 아이스 데오 시트는 처음 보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뭐 겨드랑이뿐만 아니라 그냥 찝찝하고 꿉꿉한 바디에도 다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제품이거든요. 끈적임과 냄새도 한 번에 없애주면서 마무리감은 되게 산뜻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물티슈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거를 왜 보자마자 구매할 수밖에 없었냐면 제가 호치민에서 무이네라는 사막을 갔어요. 근데 거기가 바닷바람이 엄청 불거든요. 바닷바람 아시죠? 약간 그 소금기를 머금은 바닷바람과 사막의 그 모래가 같이 확 와가지고 몸이랑 얼굴이 싹 다 끈적끈적한 모래가 막 이렇게 막 붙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아무리 물티슈로 닦아도 뭔가 꿉꿉하고 잘 안 닦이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거 보자마자 아 이거 그때 있었으면 진짜 좋았겠다 싶어서 혹시나 또 이런 일이 있지 않을까, 바다를 자주 가다 보니까 그래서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엄청 뻑뻑하거나 뭐 클렌징 패드처럼 작은 게 아니라 그냥 일반 물티슈처럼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마이너스 육 도까지 뭐 낮춰주고 아무래도 좀 쿨링 효과가 있다 보니까 여기 조금 알코올을 탔나 봐요. 그래서 지금 이걸 뜯으면 항상 훅 하고 그 알코올이 훅 들어와요. 약간 화한 그 알코올이 훅 마셔지거든요. 그래서 그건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대신 몸에 이렇게 발랐을 때는 정말 조금도 이렇게 뭐 화하거나 따갑거나 자극은 없습니다. 그냥 순한 물티슈로 닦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거 남자친구도 하나 사주려고요. 남자분들 좀 더 땀이 막 많이 나잖아요. 운동도 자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 약간 필수템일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제가 여름에 하는 마스크팩 두 가지를 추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거든요. 하나는 이렇게 넘버즈인 얼음장 팩이고요. 하나는 셀퓨전씨 퍼스트 쿨링 마스크팩입니다. 이거 두 개 딱 보기만 해도 열감을 낮춰줄 것 같이 생겼잖아요. 이 두 가지 다 굳이 냉장고에 넣어놓지 않아도 그냥 바로 뜯어서 얼굴에 붙여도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두 개 다 사실 뭐 크게 차이점이 있진 않은데 제가 사용해봤을 때는 얘는 좀 확 차가워지는 그런 라이트한 쿨링감이라면 얘는 좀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더 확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의 좀 더 딥한 쿨링감을 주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여름에는 좀 몇 개 사놓고 쟁여놓고 오늘 피부가 조금 화난 것 같다 싶을 때 하나씩 올려주는 편입니다. 이 두 개 다 할인해서 가격도 엄청 싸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여름용 팩으로 추천드리는 제품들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여름하면 빠질 수 없는 파우더 팩트인데요. 요것도 조금 신박해요. 이거 예전에도 제가 아마 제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라네즈의 네오 파우더거든요. 근데 이게 보시면 너무 써서 퍼프가 더러워졌다. 보시면 이렇게 고무 막이 씌워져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파우더가 전혀 외부로 노출이 되어 있지가 않은데 여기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안에 이렇게 갈라져 있는 칼집 부분에서 이제 파우더가 위로 이렇게 솟아나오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파우더 자체가 위로 퐁 하고 올라오다 보니까 가루 날림도 조금 있기도 하고 쓸 때 후 이렇게 하고 써야 되긴 해요. 근데 이것만큼 뭔가 기름을 오래 잡아주는 제품이 없는 것 같아서 저는 여름 내내 지금 이걸 쓰고 있거든요. 제가 항상 여기 팔자랑 티존, 코에 엄청 올라와요, 유분이. 근데 요거는 그래도 다른 파우더 팩트들에 비해서 조금 더 오랜 시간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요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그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bake 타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식으로 섀도우처럼 된 그런 파우더 팩트는 조금 이렇게 쓰다 보면 아니면 물기나 화장품이 묻은 채로 묻으면 위에가 이렇게 표면이 굳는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잘 안 묻어나올 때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안에 파우더가 가루 타입으로 계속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누를 때마다 새 파우더가 위로 올라와서 위생적이고 더 쓰기 좋은 것 같기는 해요. 다만 가루 날림이 조금 있다.
그게 조금 아쉽지만 여름 내내 이 파우더 항상 들고 다니고 이번에 베트남 가서도 이거 항상 들고 다녔습니다. 근데 제가 또 여기서 아주 신박한 파우더 팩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제가 얼마 전에 올리브영에 갔다가 너무 신박한 게 있어서 구매를 했어요. 보시면 이게 투쿨포스쿨에서 파는 건데 이게 몇천 원밖에 안 했거든요. 언뜻 보면 그냥 파우더 팩트에 거울이 있고 파우더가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리고 뭔가 생긴 것도 투쿨포스쿨 같이 생겼고, 근데 이게 어떻게 쓰는 거냐면 여기 퍼프에 여기 양면 테이프 같은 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기름 종이를 찹 눌러주면 찹 하나씩 붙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름을 접어주면 됩니다. 다시 여기 양면 테이프로 찹, 찹 하면 딱 한 장씩, 딱 한 장씩 나와서 이렇게. 아무래도 제가 아까 썼던 그런 파우더 팩트 같은 경우에는 화장 위에 바르게 되면 바르면 바를수록 계속 피부가 두꺼워지고 뜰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사실 기름 종이가 기름만 싹 걷어내줘서 좋긴 한데 손에 묻는 게 싫어서 안 썼던 분들, 오천 원 했나? 오천 원에 오십 매 들어있고 이렇게 양면 테이프랑 기름종이까지 오십 매 리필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이런 파우더 팩트랑 비교했을 때 사이즈도 훨씬 얇고 휴대성도 더 좋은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투쿨포스쿨에서 이런 신박템을 만들었다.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요, 바로 제가 꼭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었던 여름 쿠션인데요. 솔직히 저는 여름에도 거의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나왔거든요. 커버력 때문도 있고 지속력 때문도 쿠션을 거의 수정용으로만 사용을 했었는데 그랬던 저의 루틴을 깨부셔준 첫 번째 쿠션입니다. 요즘에 여름 되고 나서는 항상 이걸로 메이크업 해주고 있어요. 바로 지베르니 밀착 매트픽 쿠션이고 얘는 십칠 씨 호인데요. 이게 엄청 매트한 쿠션인데 커버력도 진짜 좋고 컬러감도 노랗지 않아서 쿨 톤 분들께 되게 추천드리는 쿠션이거든요. 이 쿠션을 사용해도 충분히 커버가 엄청 잘 되고 엄청 오래가고 오히려 번들거리지도 않는 거예요. 수정 화장도 잘 되고. 그래서 제가 놀이공원 갈 때도 이걸 썼었고 최근에 이걸 꽤 많이 썼는데 확실히 이번에 베트남 가가지고 느꼈습니다. 아, 이 녀석이 나의 여름 인생 쿠션이구나. 그래서 이것만 주구장창 요즘 쓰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렇게 매트하고 커버력이 좋은 거에 비해서 생각보다 얇게 발리고요. 무너짐도 거의 없고 수정 화장도 가능은 한데 거의 안 해도 될 정도로 지속력도 진짜 좋은 쿠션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거 파운데이션도 있는데 파운데이션보다 오히려 쿠션이 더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여름 쿠션으로 내가 진짜 극 건성이 아니라면 아마 다 맞으실 것 같아요. 지성인 분들께 강추, 저처럼 수부지이신 분들께도 강추드리는 여름 인생 쿠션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제품은요. 제가 이거를 가져올까 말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 왜냐면 제가 올리브영 추천템이라고 했잖아요.
이거를 올리브영에서 팔긴 팔아요. 근데 <laughs> 이게 쏘내추럴이라는 브랜드의 바르는 젤 픽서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 쏘내추럴의 메이크업 픽서 있잖아요. 그 픽서를 구매하면 지금 얘를 사은품으로 주고 있거든요. 요거 미니어처를. 근데 저는 요거 큰 사이즈를 원래도 옛날부터 썼었어요. 그래서 이걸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증정용으로만 나가가지고 뺄까 말까 했는데 어쨌든 너무 좋은 제품이라 가지고 왔어요. 얘는 현재 올리브영에 입점은 안 되어 있고 그 픽서를 사야만 증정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뭐 여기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면 되죠. 이걸 이렇게 딱 짜가지고 손등에다 이렇게 발라보면은 그냥 제형이 완전 수분크림이거든요. 오히려 너무 촉촉해서 미쳐버린 수분크림이에요. 그래서 메이크업 바르기 전에 그냥 수분크림을 생략하고 저는 요거를 발라줘요. 이거 발라주고 위에 메이크업 하잖아요? 진짜 화장이 엄청 오래가고 피부 화장이 안 무너져요. 지금은 마스크를 안 쓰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요거를 제가 마스크 쓰던 그 코로나 시기에 입문했던 제품이거든요. 그땐 특히나 제가 피부가 더 안 좋았었고 마스크를 쓰면 엄청 피부가 더러워지잖아요. 근데 이 제품을 바르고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마스크를 한창 써도 피부 화장이 진짜 방금 전에 한 것처럼 오래가는 거예요. 그래서 헉, 이거 뭐야? 완전 대박이다 하고 친구들한테도 엄청 소개해줬던 제품인데 그래서 저는 뿌리는 거 말고 이 젤 픽서가 오히려 얼굴 전체를 다 꼼꼼하게 감싸주는 느낌이라 더 약간 신뢰가 가더라고요. 이 제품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분크림 대신 발라주고 위에 베이스를 얹어줘도 되고 아니면 파운데이션에 얘랑 같이 섞어가지고 스파츌라로 펴발라줘도 되는데 저는 그냥 크림처럼 파운데이션 전에 먼저 전체에 발라주는 거를 더 추천드리긴 합니다. 그게 좀 더 오래가는 것 같아요. 제가 두 개 다 해봤는데 가압성? 그 가스 스프레이는 비행기에 못 갖고 타는 제품이 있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전혀 기내에 들고 타던 수화물로 붙이던 젤 픽서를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이거 용량도 오십 밀리리터거든요. 그래서 충분하기 때문에 해외여행, 나 왜 이렇게 다 동남아 여행에 약간 집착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동남아 여행 갈 때, 더운 나라 갈 때 가져가면은 진짜 메이크업 안 무너지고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강추! 정말 가만히 있기만 해도 이렇게 짜증이 그득그득 나는 여름에 제품을 사용해서 조금이라도 삶의 질을 올려보시라고 이렇게 여름 꿀템들 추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